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물점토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물점토가 되게 촉촉해요, 느낌이. 이건데요. 이렇게 섞으면 뭉치고 되게 물처럼 흘러요. 이렇게. 진짜 촉촉해요. 이게 느낌이 이건 아마 누구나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준비물도 되게 간단하고요.
혼날 줄 알았어요.
이거 만들기가 되게 쉬워요. 이렇게 되게 물 같고요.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오렌지 주스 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 오렌지 주스. 이렇게. 이거 되게 풍선도 잘 불어지는데
정신 좀 차려봐.
진송아는 되고 난 왜 안 된다는 거야?
이게 풍선이 좀 늦게 불어져요.
날 멸시하는 거냐고.
기분 가라앉혀.
이게 다 진송아 때문이야. 없어져도 시원찮을 판에 내 앞에 떡하니 나타나서
지금 이게 어제 만든 거여서 잘 풍선이 안 불어지네요.
진짜 진송아 어떻게 해버리고 싶어!
네, 이렇게 되게 촉촉하고요, 느낌이. 네, 이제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.
당신은 진송아가 왜 그렇게 미운 거야?
왜?
잘난 것도 없는데 좋은 분 만난 거 하나로
네, 지금 밖에 테레비 소리 때문에 거실에 좀 시끄러울 수 있는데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우선 여기 통에다가 섞을 통, 섞을 것,
지금은 당신이 성공했잖아.
천만에.
칼라 괴물, 그리고 액체 괴물도 됩니다. 수동물, 이렇게 필요하고요. 그리고 또 전자레인지가 필요합니다. 자, 우선 여기에 칼라 괴물을 자신이 원하는 양만큼 넣어줍니다.
진송아한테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거야?
아니, 난 잘못한 거 없어.
그럼 겁낼 거 없잖아.
그래봤자지. 내가 발로 밟아버릴 거야. 왜 그렇게 봐?
진송아, 밟을 자신 있는 거야?
당연하지. 난 맘만 먹으면 못할 게 없거든.
네, 이렇게 칼라 괴물을 이렇게 해주고요. 이 칼라 괴물을 잘게 잘게 찢어서 넣어주세요.
그럴까?
이걸 이렇게 찢어서
넌 사람 너무 많아.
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수동물을 채워주세요. 수동물을 액계보다 조금만 더 많게. 그리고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15초간 돌려줄게요. 15초간.
우리 엄마 냄새.
힘들어도 잘 버텨내렴. 하다 보면 길은 열리게 돼 있으니까. 겁먹지 말고 기죽지 말고 어서 성실하게 앞으로 나가.
네, 이렇게 돌려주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만지면 지금 뜨거우니까 저어주세요. 네, 지금 이걸 15초가 딱 적절할 거예요. 20초를 데우면은 이 통이 녹거든요. 지금 통이 말랑말랑한데 이렇게 20초 누르고요. 5, 4가 되면은 일시정지를 하고 꺼내야 됩니다. 20초를 다 되면 이 통이 녹아요. 15초도 지금 통이 말랑말랑한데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이건 물이기 때문에 많이 섞어야 해요. 어우, 흘렸어. 잠깐만요.
휴지로 닦고. 근데 이게 끝이에요. 진짜 쉽죠? 이거는 방법만 잘 알면 아마 누구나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저 덜 섞였어요, 지금. 이게 더 섞어야 돼요, 지금. 이제 이 전자레인지 이걸 돌리면은 좀, 왠지 뇌 같아요, 뇌. 머리에 있는 뇌. 쭈글쭈글해져서. 근데 이게 끝이에요. 진짜 쉽죠? 이렇게. 이렇게 이제 손에도 안 묻고요. 이렇게. 손에도 안 묻고, 손은 조금 묻어요, 근데 이게. 덜 섞이면 손에 좀 묻거든요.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풍선을 불어볼게요. 지금 이 풍선이 보이나요? 이 풍선이 이렇게 조금씩 불어져요. 이렇게 조금씩 불어지고요. 네, 이렇게 섞으면 뭉치고 이렇게 물처럼 아직까지 이렇게 흘러요. 이렇게 지금 우와! 좀 따뜻하네요. 좀 섞다 보니까 따뜻해졌어요. 이렇게 따뜻해졌고요. 네, 이상으로 물점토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빠이빠이!